오늘 제목이 뭡니까? 부활하여 우리 속에 계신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에게 참된 희망, 참된 소망의 메시지가 뭡니까? 부활이거든요. 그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겁니다. 이거보다 더 희망이, 소망이 어디 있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속에 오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겠다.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함께 동거하겠다. 함께 살겠다는 겁니다. 그럼 끝났잖아요. 주님이 내 삶 속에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하겠다. 끝난 겁니다. 자, 이게 이 들어가야 된다. 이게 들어가야 돼. 이게 우리 속에 들어와야 돼요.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셨구나. 그리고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구나. 그러면 일단은 이제 모든 문제 사실 끝난 겁니다. 함께 하시는데요. 함께 하는데 뭐 끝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이 날마다 나와 함께하는 비밀만 누리면 되겠죠. 우리 자 잊어먹으니까. 이 뇌에 들어간 이, 이런 메시지가 자꾸 우리가 뇌 세포가 이제 이게 막 파괴되면서 저 기억이 자꾸 이렇게 사라지고, 나이 드신 분들은 알 겁니다. 금방 들었다 금방 잊어먹잖아요. 그거 어쩔 수 없는 거. 근데 옛날에 들어간 것은 절대 안 잊죠. 이미 들어가 뿌리 깊이 내렸기 때문에. 요즘 이제 듣는 것은 자꾸 잊어먹어요. 그래서 말씀을 자꾸 묵상해라, 자꾸 들어라, 성경을 필사해라. 이게 다 뭔지 압니까? 영혼 속에 말씀을 담기 위한 하나의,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렇게 안 하면 우리가 많은 말씀을 놓치게 돼요. 말씀이 여러분 노트에 있지 여러분 여기는 없잖아요. 응? 집에 가면 노트가 막 가득하죠. <laughs> 근데 언약의 말씀이 다 노트에, 페이퍼에 다 있어요. 여기는 없다니까. 요게 이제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페이퍼에 있는 그 말씀이 여기다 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꾸 묵상하고 기도하고 자꾸 듣고 하는 겁니다. 이래가 여러분 영혼 속에 딱 들어가면 이게 여러분 체질로 딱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창조의 말씀이 들어가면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 십 절에 마른 뼈다귀가 살아나요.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 이십 절에 이 말씀이 흘러 들어, 들어가는 곳마다 다 소생해요. 여러분이 언제 변화가 왔습니까? 저는 말씀을 받고 변화가 왔거든요. 그 말씀이 우리의 모든 삶을 변화시키거든요. 생각, 마음 상태, 말, 이거 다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먼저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지 못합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게 됐는데 왜 나는 이 비밀을 놓치고 있냐? 그게 눈에 안 보이는 사단, 마귀의 방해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구 절 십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자꾸 방해하는 겁니다. 우리를 마귀가 잘 압니다. 여러분 영적 상태를 정확하게 압니다. 여러분을 공격할 그 통로, 약한 부분을 마귀가 정확하게 압니다. 그걸 딱 공격해버려요. 마귀는요, 여러분이 가장 연약한 부분, 그 부분을 치고 들어옵니다. 여러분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그 말 때문에 실수하지 않습니까? 치고 들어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 사단이 그렇게 해서 많은 것을 방해합니다. 또 우리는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행하지 않기 때문이죠. 어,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요, 아주 그 좀, 어, 행위를 굉장히 강조했어요. 야고보 사도 이 장 에, 보시면 야고보서 이렇게 결론했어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랬어요. 왜 그러냐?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삶의 변화가 없어. 그래서 네 진짜 믿냐? 그러면 네 믿음의 행위를 나타내라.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으로 행하는 믿음이 산 믿음이다. 우리 이거는 그냥 넘기면 안 되죠. 우리는 말로 다 하잖아요. 신앙생활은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 신앙생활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진짜 신앙생활은요, 말이 필요 없어요. 저와 여러분이 말을 많이 해서 말을 맞추어서 야 우리 이렇게 하자, 그게 필요 없어요. 왜 그러냐? 저 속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계시고 여러분 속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말씀을 딱 받으면 통하게 돼 있어요. 말은 필요 없지만 눈짓은 필요해요.
몸에 액션은 필요해요. 바디 랭귀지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말이 필요 없다니까. 그렇게 통해버립니다. 신앙생활을 좀 자꾸 말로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어마어마한 그리스도의 비밀을 내가 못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말로 다 해야 돼. 왜 함께한 비밀을 누리지 못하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보니까 비밀이 어마어마하게 은혜를 주신 거. 이 엄청난 말씀 속에 있는 모든 축복을 우리가 놓쳐서 그래요. 그래서 이걸 날마다 회복해야 돼요. 날마다 회복해야 돼요. 날마다 회복해야 돼요. 여러분, 혹 은행에 돈이 예치돼 있죠. 그 여러분 그거 날마다 확인해 보세요. 확인하면 어, 좀 힘 생길 겁니다. 야, 내가 이 돈이 은행에 이 정도 있구나. 잊어먹다가 어, 또 확인해보면 돈이 딱 있어. 그러니까 힘납니다. 그게. 어? 여러분이 받은 은혜가 어마어마한데 그걸 다 놓치고 있다니까. 날마다 확인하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함께 하신 하나님은 나를 영원히 버리지 않는다. 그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모든 불신앙 흑암을 꺾어버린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늘 군대를 동원하사 모든 닫힌 문을 열어버린다. 맞죠? 틀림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비록 환경이 어렵고 연약하고 나약하고 가진 것이 없어도 하늘나라의 배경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우리가 꿀릴 게 없어요. 세상 말은. 복음 없이 가진 자를 쳐다보면 그게 불쌍하지. 그렇지 않습니까? 복음 없이 가지면 뭐합니까? 그것 때문에 망하는데요. 그게 영났다니까요. 여러분이 불신자가 아무리 가져도 불신자 인생의 결론은 멸망입니다. 그것 때문에 망하는 겁니다. 차라리 만약에 여러분의 가족이 말이죠, 어? 막 돈 쓰면서 막, 막 돌아다닌 거, 가진 거 있으니까 그것보다가 병들어서 누워있는 게 영 낫습니다. 축복으로 말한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의 배경은 천국입니다. 그리고 틀림없이 하나님은 살아계시니 나에게 증거를 주시겠다. 그럼 끝난 거잖아요. 이걸 날마다 확인하세요. 날마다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왜 함께하는 비밀을 못 누립니까? 마가복음 칠 장에 보시면 말씀을 떠나가지고 늘 악한 생각에 사로잡혀버려요. 그래서 다 놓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니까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고, 주변에는 성경이 아닙니다. 성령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행하기 때문에 이 비밀을 못 누린다니까요. 그래서 이 비밀을 결론적으로 말하면 사단이 자꾸 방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신적으로 살라요.